안녕하세요. 모두의 교회 이목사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요즘 우리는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참 점잖고 헌신적인 분들이었거든요. 존경스럽기까지 했었던 참 많은 분들의 뜻밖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놀라고 있습니다. 과격한 행동, 또 욕심이 가득한 언행, 그 여과 없이 드러나는 모습 가운데 우리가 참 많은 상심을 받고 있죠. 부끄럽지만 가깝게는 교회와 목회자들로부터 의사, 법조인, 정치인에 이르기까지. 하지만 더 솔직한 마음으로는 다른 사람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부쩍 예민해진 모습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작은 일 하나하나에도 분노하여서 나 자신의 건강을 해치기도 하고요. 또 가족과 주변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코로나가 가져온 답답하고 피로한 현실이 저를 비롯하여서 우리 모두를 너무 예민하고 힘들게 만들지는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경우가 왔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예배와 만남을 통해 우리의 약점들을 해소해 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신앙생활과 또 교제들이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이마저도 예전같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음, 가끔씩은 우리 마음 한구석에 하나님에 대한 섭섭함과 또한 속상한 마음까지 드는 것이 사실이죠. 우리 형편 잘 알고 계시면서 하나님이 왜 침묵하고 계실까? 갈수록 궁지에 몰리다 보니 이런 생각마저 드는 것 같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공격하시는 것 같은 그런 마음마저 드는 요즘입니다. 창세기에 등장하는 야곱이라는 사람은 우리의 불안과 고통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이삭의 아들로서 아브라함의 계보를 이어받았지만 그에게도 사연이 있었습니다. 본래 쌍둥이 형에게 해당되었던 장자의 권한을 얻기 위해 형을 속였던 거죠. 결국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권한을 얻는 데는 성공했지만 덕분에 형 에서의 커다란 원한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 형의 분노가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그 두려움 때문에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며 살았던 것이 야곱의 삶이었습니다. 살기 위해서. 참 쉽지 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가족도 생기고 또 경제력도 생겼습니다. 참 고맙고 참 다행스러운 그 열매를 갖고 이 사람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간도 참 지나고 의지할 것도 참 많이 생겼지만 이 야곱의 마음에는 불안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형, 에서가 있었기 때문에 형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이 야곱을 힘들게 만들었던 거죠.
창세기 삼십이 장에는 고향으로 돌아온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 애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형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온갖 방법을 쓰게 되는데 삼 절 가운데는 이 야곱이 자기보다 앞서서 사자들을 형에게로 보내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는 칠 절 가운데 그들이 돌아와서 에서가 야곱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다는 소식을 전해주게 되죠. 자, 이쯤 되면 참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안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심히 두렵고 답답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가지고 있었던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어서 도망갈 장치까지 마련하였습니다. 그 예물들 다 하나씩 하나씩 형에게 보내고 그 뒤에 야곱은 속으로 생각하죠. 이 예물들로 말미암아 형의 감정이 풀리지 않을까? 나를 받아주지 않을까? 그리고는 그것으로 부족했는지 먼저 예물을 보낸 뒤에 밤에 일어나서 자신의 두 아내와 여종들과 또 열한 명의 아들까지 먼저 얍복강 나루터에서 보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야곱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제일 뒤에 있었습니다. 가장 나중에. 너무 초라한 모습이죠. 축복의 계보를 이어받은 사람인데, 장자의 고난을 갖고 있고 지혜와 성실한 인생이라고 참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을 만한 사람인데 지금 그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합니다. 얼마나 불안하고 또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의 모습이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지만 야곱의 상황은 더욱더 심각해집니다. 불안한 마음이 안정되지 않지요. 사실 이 정도쯤 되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만도 한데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마치 버리신 걸까? 도무지 야곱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찾아오지를 않습니다. 도리어 그 밤 야곱은 어떤 사람을 만나 밤새도록 씨름하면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씨름을 했을까? 그런 의문도 들지만 히브리어 아바크는 누군가를 붙잡고 뒤엉켜 있는 형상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씨름. 확실한 건요, 그 밤 야곱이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키지 못하였고 누군가를 붙들고 밤새도록 애를 썼다는 사실이죠. 자, 두 사람의 씨름이 끝난 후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야곱이 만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이거나 혹은 하나님과 같은 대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싸움 이후 야곱이 그로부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됩니다. 그 이름의 의미는 바로 이것이죠. 내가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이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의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불안하잖아요. 힘들잖아요. 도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참 냉정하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백성이 평강과 안정을 잃어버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야곱은 결국 하나님과 싸우게 되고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어려움을 지금까지 방치하셨고 도리어 야곱을 궁지로 몰아넣으신 뒤에 야곱과 싸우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힘들고 그렇게 외로울 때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사로잡던 불안을 야곱이 스스로 이겨내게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의외의 모습입니다. 예레미야라고 불리우는 예언자는 참 어려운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였고 남아있던 남쪽 나라 유다조차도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죠. 사람들은 저마다 바벨론 제국의 공격을 이겨낼 길을 찾았고요. 또 불안한 마음 가운데 평화가 오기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은 조금 뜻밖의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은 멸망이었고 패배였으며 절망스러운 미래가 예고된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칠 절부터 이런 말씀이 선포됩니다. 더 불안 가득한 사람들의 마음에 불덩이를 던지는 그 말씀. 너희는 도리어 사로잡힌 그 도시를 위해 기도하라. 그 도시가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하리라. 다른 선지자들의 예언을 기대하지 말고 꿈도 꾸지 말라. 그거 다 거짓말이라고 말하면서 도리어 칠십 년간의 환란을 예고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가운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더 힘들고 더 궁지로 내몰면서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쉬운 탈출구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기 위함이라. 재앙이 아니라 진정한 평안이라. 그러면서 십이 절부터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와서 내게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라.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성난 분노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향한 실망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성난 분노의 파도를 타면서 자괴감을 느끼며 살아가죠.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거나 도와주시기는커녕 때로 우리를 방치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야곱과 하나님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 야곱은 씨름이 끝난 후 그 장소의 이름을 이렇게 짓게 됩니다. 브니엘. 그 의미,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라. 여러분, 이제야 비로소 야곱이 하나님의 얼굴을 정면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 불안의 끝에.
이제까지 머리 쓰고 계략을 꾸미고 사람의 생각으로 도망치고 회피했던 것이 야곱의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곁눈질하던 인생, 도와달라고, 해결해달라고 말만 했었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지 못했던 반쪽짜리 인생이 야곱의 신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의 끝에 야곱은 드디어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분명히 우리에게 코로나십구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건강의 위기, 경제적인 위기, 교회와 신앙의 위기도 찾아왔습니다. 목회자조차 불안에 떨며 생계와 미래를 걱정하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드디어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그 어두운 밤입니다. 십육 세기의 수도자인 십자가의 요한은 개혁을 반대하는 수도자들에게 납치되어 어두컴컴한 감옥에서 십일 개월 동안 감금당하게 됩니다. 빛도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고통스럽고 막막한 시간을 보내게 되지요. 희망, 평안, 이런 긍정적인 단어가 생각나지도 않을 만큼 그런 척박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십자가의 요한은 어둠 속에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느끼게 됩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보지 못하고 그 어떤 것도 가지지 못했던 상실의 시간. 바로 그 속에서 내가 지금껏 잃어버린 하나님, 그러나 여전히 내 곁에 계신 하나님, 그분의 존재를 느끼며 고통 속에 가장 깊은 안식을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역설적인 은혜의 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고통들이 흔적도 볼 수 없게 되는 영적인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은 말이나 지식으로 해결되지 않고요. 도리어 캄캄하고 구석진 골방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 어지럽히던 번잡하고 많은 생각들로부터 벗어나게 될 때, 그때 희미하게 그 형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형제요 자매인 여러분께 권면합니다. 코로나십구의 현실이 분명히 힘들지만 그때 더욱 하나님께로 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잃어버린 것에 좌절하기보다 더 깊고 깊은 바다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우리의 맑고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면 어느새 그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를 채우게 되고, 그리고 이 답답하고 막혔던 숨구멍조차 혹시 열리게 될 줄 누가 알겠습니까?
이제 세 가지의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께 제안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내면을 위한 씨름입니다. 이제 우리는 내 눈과 내 마음으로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입니다. 다른 사람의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내 눈물, 내 불안의 마음으로 직접 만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해 참된 위로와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경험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믿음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이웃을 위한 씨름입니다. 안타깝게도 한국교회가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웃에게 많은 상처를 입혔습니다. 지금은 이웃을 위한 참회와 또 사려 깊은 행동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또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야 하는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말씀 따라 사랑 없던 삶을 반성하고 다시금 서로를 향한 공감과 배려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교회와 믿음을 지키기 위한 씨름입니다. 요한 이서의 말씀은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않는 이단들에 대해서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들과 교류하는 것은 악한 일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를 단호하게 지켜내도록 권면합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그리고 교회 안에 건전하지 못한 말과 행동들에 대해 충분한 거리를 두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힘들고 외로운 시간을 살고 있고요. 또 많은 신앙인들과 권위 있는 분들이 불안한 현실 속에 중심을 잃고 우리를 실망스럽게 만들지만 그 속에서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그분의 사랑과 진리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